오늘은 제가 설교를 빨리 끝낼 수밖에 없습니다. 끝나고 또 호다닥 뛰어가야 해서 뒤에 일정 때문에 짧고 굵지만 함께 은혜 받고 도전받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스토리, 뭐 스토리면 스토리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향하여서 너는 어떤 존재다, 어떤 존재다, 뭐 행복, 너는 나의 꿈이야, 너는 나의 기쁨이야, 너는 나의 뭐 종이야, 뭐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수식어를 붙여주는 것들이 참 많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수식어를 통하여서 마치 나는 하나님이 내가 행복할 때 하나님이 행복해 하셔. 그러면 내가 그 기쁨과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붙어있는 자가 되었어야지 나는 기초적인 것들의 내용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삶에서 실천을 하셔야지만 감사의 열매, 기쁨의 열매, 순종의 열매가 맺혀진다라고 거듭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교회를 다니는데 말씀을 매번 듣고 수련회도 참여하고 10년 이상 내가 교회를 어디다 다니고 모태신앙이고 내 엄마가 권사고 아빠가 장로고 뭐 이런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왜 나는 신앙이 발전이 없는 것 같은가? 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고 인격적인 만남이 드러나지가 않고 내 삶은 왜 계속 밑바닥인 것처럼 변화되지를 않나? 여러분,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뒤에 가서도 이야기할 수 있지만요, 이런 경우가 있죠. 오늘 말씀이랑 또 연동이 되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대학부도 수련을 하고 우리가 7, 8월 되면은 정말 바쁘게 미친 듯이 타 부서에서도 섬깁니다. 교사로 들어갑니다. 근데 그때 다른 뭐 고등부나 중등부나 예를 들어서 나가는 수련회를 갔습니다. 그러면 수련회 어땠어요? 물어보면 아, 수련회 어땠어요? 너무 좋았어요. 찬양팀도 좋았고 말씀도 너무 좋았고 인격적인 하나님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좋았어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은혜 받은 게 과연 며칠이 갈까요, 여러분? 5일? 길게 가면 2주? 한 2주 지나면 그 전의 템포로 다시 돌아와서 식어져 있는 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게 어느 정도의 내가 20대가 되어서 삶을 누려보면은 습관적인 패턴에 갇혀져 있는 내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정말로 살아계셔 역사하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남이 없었다든지, 두 번째, 정말 하나님을 만난 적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사랑하거든요. 맞습니다. 구원의 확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함도 맞습니다. 근데 왜 계속 밑에 떨어지냐? 결국은 하나님 앞에 사귐의 지속적인 패턴의 습관이 안 들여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그 사랑을 확인하려면은 만나고 이야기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교류를 해야 하는데, 교류가 끊어지는 순간 그 상대방에 대한 호흡, 마음가짐, 대화, 또 내가 살아갈 정체성들이 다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제목이 뭐냐면 누구와 사귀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입니다. 뭐 다르게 해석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누구와 사귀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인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제목을 통하여서 아, 그치, 내가 원래 본질적인 하나님과의 만남의 사귐이 있었는데 내가 여기에서 끊어졌구나. 그것만 발견하고 고치셔도 여러분들의 삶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 시간 가운데 여러분 끝까지 사모하시고, 뭐 대학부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예배 가운데 여러분 잠이 오시면 어떻게 해서든 잠을 깨려고 뒤에 가서 서시든지 뭐 물을 마셔도 되고 그건 여러분의 자유니까 잠을 깨시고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여러분들이 하나라도 하나님의 만남이 오늘 주어져서 여러분들이 행복한 신앙생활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을 살펴보면서 한 가지의 질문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인생에 있어서 한 가지의 질문을 던져보자면 여러분들이 가장 크게 영향력을 주고 있는 거, 내가 받게 되는 게 있다면 인간에 있어서의 내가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거나 받는 게 있다면 어떤 것을 여러분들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면 폭이 굉장히 크긴 합니다. 뭐 어떤 사람은 뭐 집안이 중요하기도 하고 형편이 중요하기도 하고 스펙도 중요하기도 하고 관계가 중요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이야기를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꼽는 이야기는 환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환경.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 있어서 환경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근데 더 본질적으로 우리가 말씀에 빗대어서 살펴보려면요, 딱 한 가지 키워드가 나옵니다. 뭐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우리에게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사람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은 혼자 있기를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공동체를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지켜야 하고 사랑해야 하고 하나 되기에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많은 성경 말씀의 구절을 보면 두세 사람 이상 모인 곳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노라 라는 이런 수식어가 들어가는 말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런 중요성에 있어서 사람, 그러면 이 사람이 나에게 미치는 영향을 생각할 때는 이 사람과 나의 관계성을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 사람, 이게 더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곧 사귐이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 여러분들의 청소년기나 지금 대학생 때 생활, 뭐 직장 생활도 그럴 수 있고요. 한번 떠올려 보시면 여러분들이 중고등학생 때 내가 만나는 친구들이 예를 들어서 맨날 PC방만 가고 코인 노래방 가고 하는 친구들입니다. 그럼 내가 어디 있을까요? 그때 당시? 당연히 노래방이나 같이 따라서 PC방을 많이 가겠죠. 근데 나는 공부하는 머리가 아니에요. 공부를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내 주변에 내 친한 베스트 프렌드들이 독서 모임, 뭐 스터디 그룹 이런 모임에 있는 친구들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도 하고 싶진 않지만 책을 옆에서 펼쳐서 보고 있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이런 말들로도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게 사람은 어떻게 세워진다? 관계 속에서 세워지게 되어 있다. 자, 그런데 그런 관계 중에서도 특별한 관계, 곧 사람이 우리를 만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근데 거기 안에 문제가 있습니다. 관계는 정말 좋은 겁니다, 여러분. 관계의 만남의 복 우리가 많이 듣잖아요. 담임 목사님이나 저도 설교 때 한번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이야기 많이 했던 게 뭡니까? 하나님, 내일 누구를 만나게 되는데 이 친구 아니면 이 모임, 내일 가게 되는 그 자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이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가 맞습니까? 하나님, 내가 그 자리에 가게 되면, 내일 그 친구를 만나게 되면 행여나 제가 하나님을 업신여기며 하나님을 완전 잊고 살아가게 되는 그런 멀리하게 되는 만남이 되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뭘 해야 한다? 만남의 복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귐 안에는요, 두 가지 형태로 나뉩니다. 뭐? 만남 속에서의 나를 살리게 되는 생명의 소망을 일으키게 되는 축복권의 만남이 있고, 반대 케이스는요, 어떠한 만남은요, 죽음의 길, 저주의 길, 사망이 이르는 길로 가게 만드는 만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소개해주고 싶었던 찬양곡이 있고, 담임 목사님도 한번 소개했던 적이 있었던 찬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가사만 띄워주실까요? 우리가 만남의 복에 대해서도 많이 기도를 해야지만 이런 찬양 진짜 좋습니다. 옛날 찬양이라서 모르시는 분은 그냥 들으시면 됩니다. 이 곡이 뭐냐면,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땐 기도 잊지 마세요. 복음성가입니다. 여러분, 이런 찬양들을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많이 부르셔야 돼요. 찬양은 음이 달려있는 기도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기도하는 패턴이 안 잡혀 있으면 이런 가사들의 베이스로 깔려있는 찬양을 날마다 묵상하면서 부르세요. 그러면 어느 정도의 경지라고 표현을 할게요. 경지가 아닐 수 있지만 경지에 다다르게 되면요, 어떤 작용이 일어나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알고 싶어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에 있어서 내가 한 번 더 생각하는 마음이 열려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 마음을 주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내 입술에서 찬양이 나오는 것처럼요, 여러분, 이런 고백들의 찬양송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부르셔서 여러분들에게 기도로 또 만남의 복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귀 쓰임 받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다시 한 번 더 본론으로 넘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방금 서론적인 이야기에 있어서 질문 한 가지를 다시 한 번 더 던져보겠습니다. 이런 사귐에 있어서 만남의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지금의 삶에 있어서 지금 여러분들의 곁에 어떤 친구들이 존재하고 있습니까? 내 이성이 될 수가 있고 형, 누나, 언니, 오빠, 동생이 될 수가 있고 그 어떤 만남이 될 수 있는데, 그 어떤 친구가 어떠한 존재이고 그런 친구들이 여러분들을 어떤 관계성에서 어디로 인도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 경각심을 가지고 살펴보고 계십니까?
별거 아닌 것처럼 여기는 순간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서 이 사귐에 대해서는 힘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의 운명을 바꾸는 관계가 곧 사귐의 힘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성경에서는 이 사귐의 능력이, 이 힘이 얼마만큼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좌우지하는지, 생명을 좌우지하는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네 명의 인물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 여러분, 아브라함의 별명이 뭐였습니까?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믿음의 조상. 자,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것은 그냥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늘 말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타이밍에 복을 부어주시려고 이미 예비를 하셨습니다. 근데 단 조건성이 하나는 무조건 발휘됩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처럼 아브라함에게 만남의 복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의 믿음의 조상이라는 타이틀을 달 수가 있었어요. 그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가 있죠. 믿음의 조상이 되기에 앞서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만남이 있습니까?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는 게 무엇이었습니까? 얘야, 얘야, 너는 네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말한 곳으로 가줄 수 있겠니? 그 다음에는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 어째서 하나님은 어쩌고 이런 이야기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말씀을 딱 봤을 때 캐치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 말을 딱 떨어지자마자 아브라함이 뭐 했습니까? 예 주님, 이른 새벽부터 일어나서 짐 싸고 출발해버립니다. 그러면 그 관계성을 우리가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을 말씀하셨고 아브라함은 yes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관계성 안에서는 이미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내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믿음의 조건이 발동하고 있습니다. 누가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나는 순종하겠습니다라는 믿음의 반석에 서 있는 모습을 우리가 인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정말 만남의 복을 통해서 나도 믿음의 조상, 아니면 뭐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아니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그 인생 가운데 무조건적으로 발동하는 게 뭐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만남의 복을 준비하고 계신다. 그 타이밍은 언제 어떻게 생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때 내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나에게 타이틀이 달리기 시작한다는 것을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늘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예비하셨습니다. 하지만 내가 의지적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해야 하는 나의 조건적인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인물은 다윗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떤 인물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 중에 너 같은 왕이 없다. 두 번 다시 너 같은 왕을 만나본 적도 없고 나오지도 않을 거고 내 마음에 합한 왕이니라. 하나님이 콕 집어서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대단한 인물이에요. 자, 그런데 다윗은요, 어렸을 때부터 기름 부으심을 받죠. 예라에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을 부어주셨고 차후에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을 예비하셨습니다. 근데 바로 왕이 되지가 않죠. 그가 왕으로 올라가는 직분에 딱 이르기까지는 삶의 여정이 죽음과도 같았어요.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셨고 만남의 복의 인물을 숨겨두셨습니다. 누구일까요? 뭐 많이 있으면 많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요, 단 한 사람, 내가 왕위에 오르기에까지 가장 지름길로, 안전한 길로 나를 커버해 준 사람, 그 만남의 복의 주인공은 바로 요나단이라는 사람입니다. 요나단. 요나단은 누구입니까? 그때 당시에 다윗을 죽이려 했던 사울 왕의 아들입니다. 그 아들과의 관계가 어땠습니까? 신비로운 말로는 동성애급 정도의 사랑을 나눴다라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는데, 근데 그 둘은요, 떼려야 뗄 수 없는 너무나도 정으로도 뭐 친구의 그런 맺음으로서도 떼어낼 수 없는 너무나 사랑하는 관계더라라고 성경 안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요나단의 만남의 복을 통하여서 요나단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다윗아, 걱정하지 마. 일이 생길 때마다 내가 너에게 알려줄게. 내가 표시해줄게. 활을 쏴서라도 내가 그 표시 남겨줄게. 그뿐만 아니었습니다. 요나단이 뭘 했습니까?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려 할 때마다 요나단이 이야기합니다. 왜 대체 아버지 그렇게 하십니까? 다윗이 무슨 죄를 저질렀길래 왜 그렇게 하십니까? 오히려 커버를 쳐주게 되는 정말 신실한 친구였던 요나단. 이런 만남의 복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또 알 수 있고요. 이제는 반대 케이스, 저주의 만남이 있습니다. 어떤 저주의 만남이 있냐? 아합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7대 왕, 7번째 왕이었던 왕이 있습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특징이 하나예요. 하나님이 마음에 합한 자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다 불순종하고 우상에 미쳐 있었던 왕들이었어요. 그래서 멸망하게 되죠, 나중에는. 자, 아무튼 이 7대의 왕이었던 아합 왕이요, 우상에 미쳐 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이 쪽박당하고 있어요. 근데 그때 누구를 만나게 되냐? 자기 아내로 맞이하는 이세벨이라는 사람을 아내 왕궁으로 모시게 됩니다. 이세벨이라는 사람의 수식어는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 이거 들어보셨죠? 바알과 갑자기 생각나네. 바알과 뭐였죠? 아세라인가 이세라인가? 아세라죠? 맞죠? 아세라. 아세라의 어머니가 된다라는 수식어가 달려있을 정도로 우상에 미쳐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것 때문에 또 결투가 일어나게 되는 놀라운 이야기들도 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무튼 아합과 이세벨은요, 잘못된 만남을 통하여서 그때 당시 하나님이 책임으로 주셨는 북이스라엘이 멸망으로 이르기에까지, 신앙으로 범접해서 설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는 만남의 조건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마지막 한 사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3년 동안 이 돈을 맡았는 회계 역할을 맡았던 누구죠? 유다라는 인물. 유다는요, 예수님을 향해서 매번 뭐라고 부르냐면요, 베드로는 놀라운 고백을 하죠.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놀라운 고백을 하는데 유다는 날마다 랍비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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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랍비여라고만 이야기합니다. 관계성 안에 선이 그어져 있는 것이 이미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은 계속 인물, 사람을 만남의 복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유다는 그렇지 않아요. 유다는 사람에 대한 뭐 욕심이나 이런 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어디에 눈이 떠지게 되냐? 처음에 돈을 맡은 자가 되어서 회계를 담당했지만 결국 예수님을 팔아 넘기는 생각이 어디에서 생깁니까? 은 30개래. 거기에 있어서 예수님의 팔 생각이 더하여 치더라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우리의 만남의 복이 되는 거는요, 사람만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을 여러분들에게 번성하고 생육하고 다스려라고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람의 만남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지고자 하는 거, 내가 이루고자 하는 거, 성공하고자 하는 거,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저주의 만남의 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들의 꿈과 비전에 대해서 어떻게 기도해야겠습니까? 구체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그냥 내가 돈 많이 버는 거, 이거 하면 성공하니까, 유명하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살아갈 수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하렵니다. 근데 그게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저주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길의 대목에 있어서 높고 낮음을 따지진 않지만 그 인생의 길이 가장 행복한 길이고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동행하는 길이 된다는 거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에게 주어지는 이 만남의 복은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선택을 달라지게 만들고 미래가 달라지게 만드는 요건이 이 사귀는 것에 달려 있다라고 성경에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질문할 수 있겠죠. 사랑하는 우리 주의 청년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은 누구와 사귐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지금 여러분들의 삶을 움직이는 관계의 소용돌이는 어디에 있으십니까? 그럼 대부분 여기에서 판가름이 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찔림으로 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여러분들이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 하는 문제점인 것입니다. 내가 계속 붙잡고 있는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내 이성적으로, 내 감정적으로, 내가 뭔가 좋아서 내가 이거 포기할 수 없어서, 아니면 내 애인을 포기할 수 없어서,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가지고 부딪히게 되면 무조건 하나님 앞에는 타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그 만남의 복이라는 것이 저주로 바뀌어서 여러분들을 옥죄어오는 하나의 감옥과 같이 적용될 수가 있다는 거. 그렇게 되면 교회 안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작용이 되면 은혜 받지 못합니다. 예배가 죽음처럼 느껴집니다. 기도가 너무 따분합니다. 교회 와서 같이 있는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 미워 죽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런 마음이 안 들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영적으로 이럴 때 깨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영적 분별력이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내가 어디에 마음을 둬야 하고 어떤 것에 내가 만남의 성사가 이루어져야 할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만남의 성사를 위해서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하루하루 하루마다 여러분들의 삶을 미리 점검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아뢰면서 만남의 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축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 번 더 이제 신앙으로 우리가 살펴볼 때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신앙은 곧 사귐의 이야기다.
신앙은 곧 사귐의 이야기다. 이 말씀을 네 가지의 형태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의 말씀 한번 띄워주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그 다음에 요한복음 17장 21절 띄워주실까요? 제가 읽을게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고린도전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부르사. 마지막 요한일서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의 말씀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요, 한마디로 신앙의 본질이 뭐냐 라고 물어본다면 이 말씀에서는 하나님과의 사귐이다 라고 명확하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기초적인 것부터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신앙의 본질, 내가 지켜야 하는 본분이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관계, 여러분들에게 질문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관계 어떠세요? 지금 하나님의 관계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누군가는 잘하고 있지만 누군가는 깨어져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왜? 날마다 우리의 육체는요, 악한 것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런 육체를 타고 태어났습니다. 그러면 육체적인 것에 있어서 날마다 죄를 범하는 것이 있고 원죄로서 우리에게 억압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요, 그 문제점은 하나님을 만나지 않는 이상은 해결될 수 없는 문제점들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관계가 무조건 문제가 생길 때마다 어떻게 되냐? 나는 만남의 복의 성사가 아니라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나의 인생이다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우리가 이게 어디에서 많이 드러나면요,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왜 내 신앙의 모습은 허약한 거지? 내가 교회를 가고 말씀을 듣고 기도회도 가고 다 하는데 왜 내 모습은 매번 이 모양 이 꼴인 건가? 라는 질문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근데 답은 하나란 거예요. 하나님과의 올바른 사귐이 있지 않게 되고 뭔가의 문제점이 생겨서 세상과의 타협을 하거나 세상과의 내가 손을 뻗고 있거나 하나님과의 이전에 있었던 그 만남이 끊어졌다라는 신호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의 겉모습은 신앙인 같지만 실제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의 가치관은 세상과 다름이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더욱더 디테일하고 빠른 시일 안에 이것을 발견하고 이 방향성을 돌릴 필요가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루하루마다 내 자신에게 던져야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너는 지금 하나님과의 만남이 어떠니? 너는 지금 하나님과 진정한 사귐을 이루어가고 있니? 이 수식어 되는 질문이요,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이 특히 우리 대학부들은요 더 심할 수 있어요. 왜? 7, 8월만 되면 제가 아까 서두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기본 4, 5개 수련회 들어가게 되면은 미칩니다. 이게 발동되는 게. 그러면은 어느 순간 내 생각으로 하는 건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은 해요, 하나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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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나중에 한 주 뒤에 대해서 만나면요, 이야기하면 그때 수련회 아까 제가 이야기했죠? 어땠어? 뭐 어땠어? 너 어땠어? 아, 다 좋아요. 유명한 강사분들, 강훈 목사님 뭐 다 오셔서 다 좋았어요. 찬양도 다 좋았어요. 기도회도 뜨겁고 다 좋았어요. 근데 일주일 뒤에 대학부에 있는 여러분들의 삶의 예배 모습을 보면 다 깨져 있습니다. 예배가 예배답지 않은 모습이 너무나 많이 보여지는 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내가 보여지는 것에 있어서 뭔가를 누리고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은 늘 동일하게 한결과 같이 쭉 흘러가는 패턴입니다. 어느 순간 좋았다, 어느 순간 안 좋았다 할 수는 있죠. 근데 그것 때문에 내 삶의 예배가 되고 있지 않다는 것은 하나님의 관계가 이미 끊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수련회나 다른 데 가서 기뻐 뛰며 즐겨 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그런 관심도 있겠지만 그 마음보다는 뭔가의 그때 감정 올라오는 것에 있어서 내가 밀어붙이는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들이 우리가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섬기고 노력하고 한다는 것을 무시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더라고요. 주변에 목사님들도 그렇고 어른분들이 요즘 대학부 어때요? 대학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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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하면은 뭐 너무나 감사한 이야기 중에 한 가지 이 이야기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대학부 보세요. 예수님의 인격적으로 만남이 있던 없던 그거와 불구하고 한 사람마다 섬기는 횟수나 7, 8월에 수고하는 것만 봐도 너무나 대단하지 않아요? 너무나 대단하지 않아요, 목사님? 저한테 그런 질문 엄청 많이 하시거든요. 처음에는 저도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 그렇지, 하나님을 아직 깊게 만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3, 4개 이상의 교사로 들어가서 저기 뒤에 방송팀에 들어가서 스텝으로 들어가서 열심히 섬기는 거 얼마나 좋아. 왜? 하나님의 성전에 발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젠 생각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저도요. 어쩔 때는 그게 삶의 습관의 패턴처럼, 여러분들의 신앙의 습관의 패턴처럼 이게 잡히게 되어서 지금 말씀을 들어야 하는 사람이 말씀에 안 있어요. 다른 데 가 있어요. 예배를 드려야 하는 사람이 다른 데 가서 섬기고 있어요. 본질이 흐트러지고 있는 모습들이 참 많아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이 질문에 있어서는요, 제가 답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스스로가 내가 하나님의 관계에 있어서 내 예배자의 모습이, 하나님 저는 이런 예배자입니다 라는 고백들이 보여야 하는데, 그런 예배자의 고백이 온데간데 사라지고 있고 예배는 무너져가고 있고 불평불만은 자꾸 올라오고 있고, 그런데 나는 열심히 하고 있다고 떵떵거리듯이 이야기하는 거, 여러분 잘 보셔야 합니다. 내가 지금 섬기고 노력하고 나아가는 이 방향성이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아니면 내 삶의 예배가 무너지고 있는데 다른 것에만 내가 섬기고 노력하려고 보여지는 것에만 욕심을 내며 달려가려고 하고 있는 것은 아닌 것인지, 여러분 이 문제점에 있어서 정말 자유함을 얻으셨으면 좋겠고, 하나님의 본질적인 예배 삶이 여러분들에게 무너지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대학부가 정말로 저 부서도 가고 저 부서도 가고 해외 선교도 나가고 그렇게 쓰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본질적인 문제, 하나님 앞에 진정한 사귐으로 회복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이 사귐에 있어서 우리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맺음을 이어서 나아가야 하는 것인지 네 개만 이야기하고 오늘 함께 결단송 부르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과의 사귐에 있어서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냐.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개념적인 부분이 아니라 인격적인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아셔야 합니다. 인격적으로 대한다라는 게 무엇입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사랑하는 사람이 식당에 가면은 의자 빼주는, 예시예요. 의자 빼주는 거, 미리 예약하는 거, 그분이 높은 사람이 누가 온다 하면은 내가 먼저 지각하지 않고 와서 준비하는 거, 기대하는 마음으로 복장은 정갈하게 갖추고 그 사람을 대우하는 겁니다. 왜? 내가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하기 때문에, 나에게 있어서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습 속에서 행함에서 그 베이스가 먼저 깔린다라는 것입니다. 관계성보다 여러분 인격적으로 하나님 우리를 먼저 대하고 계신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여러분들의 차례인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인격적으로 대할 것인가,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어떻게 모시고 살아갈 것인가, 그런 삶의 패턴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합니다. 기계적인 신앙생활이 되지 마십시오. 기계적인 신앙생활 하지 마십시오. 정말로 여러분들과 대화하기를 원하시고 여러분들이 행복하기를 바라시는 그 하나님 앞에 능동적으로 여러분들이 살아 숨쉬는 인격적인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축복하고요. 두 번째, 하나님의 관계를 형성해 나아가야 한다. 참 말은 쉽죠. 자, 근데 이 관계를 형성해 나아가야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말씀은 곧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하나님의 대화를 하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의 패턴은 뗄래야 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내가 그 사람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대화를 하고 만나야 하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만남의 현장의 자리가 있으셔야 합니다. 기도의 자리가 있으셔야 합니다. 찬양의 자리가 있으셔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신앙생활하는 것으로 여러분 승리할 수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드리는 예배 시간이 길어봤자 2시간인데 그것으로 여러분 어떻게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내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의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삶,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거듭 반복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형상에 있어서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노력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 친밀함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친밀함은 무엇이냐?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제 안에 들어와 주셔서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연약하고 더럽고 추악하고 어제 야동도 받고 술도 마셨고 담배도 폈고 뭐도 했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내 삶에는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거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 가운데, 내 삶에, 내 현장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친밀함 가운데 하나님을 자꾸 찾고 구하는 여러분들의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 마지막 네 번째, 관계를 꾸준히 유지해야 하는 거. 아까 비슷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뭐 수련회가 끝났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받았던 은혜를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도록 말씀 붙잡고 묵상하고 하루에 기도하고 큐티 생활하며 이 생활의 공급함이 멈춤이 없어야 한다. 이 네 가지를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나아갈 때 하나님과의 섬김에 있어서는 가장 훌륭하게 여러분들이 행복한 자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찬양팀 나와주시고요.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결론을 맺고 우리가 기도하고 마무리하기를 원하는데요. 들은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질문 던지고 마무리하려 합니다. 여러분들이 사귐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 또 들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질문을 드리지만 지금 여러분들은 누구와 사귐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관계는 어떻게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구를 찾아가고 계십니까? 그 대상이요, 당연히 우리에게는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거짓된 사람들은 항상 있습니다. 내 자신을 거짓말하면서 속이는 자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앞서 말했던 것들에 있어서 끊어내야 할 것들 다 끊어내시고 하나님의 진정한 사귐의 만남이 회복되셔서 여러분들을 통한 하나님의 복음의 통로로 정말 축복된 만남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배우자를 꿈꾸는 거, 물질의 배필, 사업의 배필, 공부하는 거의 배필, 어디의 배필, 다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까마귀들이 여러분들의 삶에 계속 공급함이 있는 여러분들의 축복된 인생의 걸음걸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이 시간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